2층 조금 골반뼈에다가 정강이뼈, 미역줄거리, 해초류들, 가우디.
내가 만약에 집주인이면은 야, 장난 아니야. <laughs>
벤치가 이렇게 긴 이유가 뭐냐면은 60가구 240명이 한 방에 다 앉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걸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한 채 판 거잖아, 한 채.
그러니까 맞아요.
정이 들만 하면 또 도롱뇽 같은 게 나와. 이쯤 되면 가우디를 위대한 건축가라고 할 수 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함께 투어 진행할 저희 또 바르셀로나의 비주얼 가이드입니다.
아, 네.
비주얼 가이드.
비주얼 가이드라고요?
비주얼 가이드요. 현지인 비주얼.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주세요.
아, 벌써 뭐 스페인식 아닌데? 벌써 한국식인데? 어디 가든지 현지인 같아요. 동남아 가도 현지인 같고,
아시안 가면 또 아시안.
현지인 같고. 오늘 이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이죠. 가우디 선생님의 걸작들 네 가지를 핵심적으로 함께 둘러볼 거예요. 자, 일단 앞에 보이는 이 멋있는 건물, 까사 밀라입니다.
까사는 집이란 뜻이죠?
그렇죠. 밀라는 사람 성이에요.
아, 밀란의 집.
그렇죠.
밀라 부부가 이 집주인이었어요?
집주인이었지만은 쫓겨났죠.
왜요?
넘어가서 은행에. 제일 큰 이유는 분양 실패예요. 이 큰 저택은 개인 저택이 아니고 분양 사업이었어요.
그냥 분양 실패한 거예요?
그렇죠. 일단 가우디 건물의 제일 중요한 게 자연주의예요. 다른 말로 곡선주의죠. 가우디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직선은 불완전한 인간의 선이고 곡선은 완벽한 신의 선이네. 요 집은 참고로 가우디의 마지막 집이에요. 후반기이기 때문에 자연주의가 가장 잘 살아있는 게 요거예요. 이 건축을 지을 때 모티브가 뭐냐 하면은 몬세라트란 바위산이 있어요.
아, 몬세라트 갔죠?
있어요. 그 울퉁불퉁한 바위산이 집의 모티브에게. 이 모습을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이 이뻐했냐?
안 이뻐했을 것 같아. 당시에는 동굴이야 뭐야?
저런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오, 예리하다. 동굴. 설치류 사는 동굴.
이렇게 조롱한 거예요?
신문에서. 그리고 그 당시에 있던 비행선들 왔다 갔다는 창고 같다.
야,
이렇게 겉모습을 비하하는 부자들이 돈 내고 오고 싶겠어요.
네. 그쵸.
그것도 문제가 있는데 내부도 문제예요.
왜요?
완벽한 곡선의 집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사를 와야 될 텐데 올 때 뭘 가져와야 되죠?
네. 가구.
가구는 어떻게 벽에 딱 직각이죠.
붙어야죠.
벽이 울어있고 방 구조가 살짝 라운드고. 그러니까 사모님도 어떻게? 하지 말자고. 그래야 분양이 완전 폭망한 거예요, 이게 처음에.
그래서 그래갖고 밀란에는 대출을 못 갚아서
파산. 불행한 집이죠. 망한 이유가 또 더 있는데 뭐냐면은 가우디가 처음 만난 그 은인이 바로 에우세비 구엘이에요.
네. 네.
구엘은 그 당시에 세계 10대 부호하는 그 재벌이었고 돈이 워낙 많다 보니까 모든 걸 다 빌려준 거예요, 이게. 가우디의 뜻을 다 이룰 수 있게. 그렇죠.
가우디는 이제 돈은 있겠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
그렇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건물 지을 때 건축주와 타협을 잘 안 했어요. 그래서 망한 집 몇 개 있죠. 네.
아, 그 중에 하나.
그게 제일 유명한 게 까사밀라.
지금 누가 살아요?
딱 한 명 있어요. 한 할머니. 지금 저 옥상 보시면 위에 선인장 있죠?
네.
저 집이 아나라는 할머니 집이에요.
그럼 저희 다 비어 있어요?
사무실이고 이런 재단 건물이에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사람들 많이 들어오니까 입주민들이 불편한 거지.
아, 관광객 너무 많이 와서?
예. 이 벽이 모래사장에서 파도에 같이 딸려왔던 미역줄거리, 해초류들, 그렇게 건물에 이야기가 스토리를 넣는 게 가우디 특징이에요.
근데 분양을 받았는데 집에 막 미역줄거리 붙어있고 이러면 좀 어렵지, 솔직히.
그 당시에는 건물 지을 때 기존의 양식을 차용해 쓰는 게 일반적인데, 가우디는 자기가 추구했던 그 테마를 건물에 녹여 넣는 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그런 용기, 그럴 수 있는 고집.
그럼요. 고집, 그게 중요하죠.
예. 근데 나는 그 돈을 계속 후원하신 분도 대단한 것 같아.
가우디가 이렇게 가우디가 된 건 사실 구엘 덕분이죠.
네.
저희 걷는 거리 이 타일, 이것도 그냥 타일 아니에요.
왜요?
육각형인데 모퉁이 모여야지 소용돌이, 회오리, 꽃무늬 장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잠깐만, 이것도 다 가우디가 디자인.
가우디가 디자인한 거예요. 가우디의 타일을 시에서 이 그라시아 거리 타일로 깔아둔 거죠.
와, 진짜 바르셀로나는 길바닥 타일도 다 가우디 디자인이구나.
그래서 기승전 가우디라고 불리는 거예요. 자, 저희 건너편에 보이는 저 건물 까사 바띠오인데 딱 봐도 가우디스럽죠?
네.
모티브가 뭐냐 하면은 테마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바다의 집이에요. 벽이 웨이브 돼 있어요. 그리고 타일들 색깔이 다 섞여 있죠, 이게. 바다에서 햇빛 쫙 비춰가지고 반사되는 빛의 스펙트럼. 그래서 건물 들어가게 되면은 내부가 바다가 돼요. 이게 건물에 들어가는 순간 나는 물속에 들어온 게 돼요, 이게.
와,
테마가 섞여 있어. 용, 그리고 뼈의 집. 저 위에 지붕 보세요. 쪽에 눈, 등짝이고 꼬리고.
어렵다.
건물에 뼈 보이세요? 2층 조금 골반뼈에다가 정강이 뼈, 난간 테라스 두개골 얼굴 뼈 같은 느낌 들고, 끄트머리 쪽은 척추뼈. 가우디.
내가 만약에 집주인이면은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이 집도 당시에 되게 조롱을 많이 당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짓게 된 계기 뭐냐면은 이 그라시아 거리가 새로운 집을 짓고 자랑하는 그런 장이었어요. 1903년도. 원래 봤던 이거였어요. 그래.
원래 그냥 노멀해.
이걸 지어놓으니까 사람들 와가지고 이 집 제일 이쁘네 하니까 옆에 또 부자가 지은 게 이거예요. 그 사람도 와가지고 이 집 기가 막히네. 근데 바띠오가 이제 언짢은 거지. 가우디한테 의뢰한 게 이 그라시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집 지어달라고. 근데 말 그대로 눈에 띄게 지어졌어요.
바띠오가 실수했네요.
어디를 정확해야 돼. 노멀하게 눈에 띄게 해달라 했는데 그냥 눈에 띄게 했어.
그래서 진짜 이렇게 지어놓은 거예요?
근데 지금 와서는 제일 이쁜 집 이 집이에요.
나 모르겠는데.
개인 취향인 걸로.
네.
자, 저희 공원으로 가시죠. 이제 파크 구엘. 네, 비운의 공원이죠. 여기도 까사밀라 비슷하게 완전 폭망한 이제 분양 사업.
이쯤 되면 가우디를 위대한 건축가라고 할 수 있나? 아, 진짜 제가 무식해서 몰라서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여기에 유네스코 문화유산 건물이 총 9개가 있는데 7개가 가우디 거예요.
그러니까 구엘공원.
구엘이 분양을 60채를 하려고 했던.
하려고 했는데 세 채가 팔렸고 세 채가 구엘 한 채, 가우디 한 채, 구엘 친구 한 채.
네. 네. <laughs> 실제 저는 뭐 유명하다고 해서 나는 그렇게 생각이 안 되는데 멋지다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각자 자기 판단과 자기 기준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좀 저만의 오늘 시선으로 가우디 건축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자, 지금 들어온 곳은 쪽문인데 쭉 직진하면은 공용 공간 나오고 올라가면 집들이 들어왔어야 되는 곳인데 빈 공간.
아,
원래 이 산 자체가 그렇게 나무가 많은 산이 아니었어요. 여기가. 돌도 거친 그 산을 갈아엎어가지고 공원을 만든 거예요. 이게 인간이 만든 자연 구성물이죠. 근데 마치 원래 있는 것처럼
요런 돌 배치도 다 가우디가 배치한 거예요?
가우디가 다 짠 거예요. 예. 자, 저기 이제 위에 보시면은 저 기둥이 뭘 닮았어요. 무슨 나무?
야자나무?
예, 산책로예요. 야자 숲길. 기둥들이 꺾여 있는 부분이 이파리가 얽혀 있는 그런 느낌 들고, 여기도. 이 돌들도 어디서 가져온 게 아니고 원래 산에 있던 돌 다 쪼아서 만든 거예요, 되게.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차길 사이에 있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는 잘 보시면은 꼭 그거 같아요.
고드름.
비슷해요, 종유석들. 그래서 여기가 동굴길이에요. 잠깐 왼쪽 보시면은 여기에 핑크색 집이 보이네요, 그죠?
네.
요게 딱 봐도 작은 집죠, 그죠?
네.
가우디 집이었어요.
가우디가 저기 살았던 거예요?
살았어요.
본인 집은 좀 멀쩡하게 지었네요.
가우디가 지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우디는 바빠요. 바티오 하면서 밀라 기획하면서 공원 지으면서 딴 거 다 하기 때문에 이 집은 제자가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가우디 느낌이 좀 덜하다.
덜하죠.
네. 실제로 가우디가 살았다는 집인데 놀이동산 같은 데서 솜사탕이랑 인형 파는 샵 같은 그런 느낌. 집에 들어왔는데 로비가 여기다가 옷 걸고 멋진데? 나는 오히려 외부에서 보는 것보다 내부가 훨씬 멋있어. 이 타일 예쁘다.
돌이에요, 돌.
돌을 이렇게 깎은 거네요?
침실이네.
이거 약간 의외다. 뭔가 되게 화려하고 막 장식을 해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좁은 데서 주무신 거예요?
본인 삶은 되게 검소했죠, 아저씨가.
옷장이 이게 다예요? 몇 벌 못 넣겠다.
네.
어머어머, 기도실이야?
기도, 예. 독실한 신자였죠.
이 타일 예쁘다. 칼라 봐.
타일로 만든 의자죠. 벤치.
아, 너무 예쁘다.
이쁘죠?
더운데 이 그늘 밑에서 물 마시니까 살 것 같아. 근데 몸은 살 것 같은데 피부도 살아야 되잖아요. 피부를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수분 보충을 해야 돼. 요럴 때는 요 웰라쥬 속건조 앰플.
제가 이거를 두바이에서 사막에서도 발랐었잖아요. 촉촉해집니다.
수분 충전.
유목민에게도 필요한 웰라쥬 앰플. 사막에서 낙타 탈 일 있을 때 웰라쥬 앰플 꼭 바르세요.
오, 뭐야? 오.
선배가 광고하고 나니까 바로 1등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번에도 올리브영에서 세일한대요.
네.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세일할 때 사야 돼. 이왕이면 세일가로 사면 좋잖아요. 수분 보충하고 싶을 때 물만 먹을 게 아니라 피부에도 좀 이렇게 같이 보충해주면은 쫙 수분 빨아들이는 느낌이 들면서 촉촉해져. 기분까지 되게 시원해지는? 그냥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건조할 때마다 발라주면은 너무 좋은 게 100% 히알루론산 성분이잖아요. 피부에 최고야. 얼굴에 싹싹 발라주면은 번들거리지도 않고 끈적이는 느낌 하나도 없이 그냥 싹 스며들었어. 순하고 속건조도 잡아주는 웰라쥬 앰플.
It's your product or?
No, I am just PPL model. <laughs> 건조한 환절기에 딱이에요.
여기가 이제 메인 정문이에요. 여기가. 딱 봐도 동화에 나왔던 과자의 집. 이게 가우디가 만든 경비실하고 숙직실 클래스예요.
진짜 그 당시에 그 대단한 돈 많은 귀족들은 여기 분양받기 쉽지 않았겠다. 과자의 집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들어오겠어. 저는 지금 아픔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진짜 이렇게 많은 시간 공을 들여서 해놨는데 아무도 안 샀을 때 그 아픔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벤치가 이렇게 긴 이유가 뭐냐면은 60가구가 한 가구에 4명 쳤을 때 240명이죠.
네. 네.
한 방에 다 앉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모여가지고 회의할 수, 그렇죠.
반상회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한 채 판 거잖아, 한 채.
그러니까 맞아요. 저기가 그 트리아스 변호사 집, 팔린 집 하나 저 집이에요.
나 이제 약간 가우디란 사람 자체에 약간 정이 들었어요.
되게 외로웠을 거예요. 가우디는 가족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결혼을 못했죠.
왜 가족이 없어요? 부모님은요?
부모님 돌아가시고 조카 있었는데 조카 자살하고 혼자 남았어, 가우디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이게. 아마 가우디가 사랑에 빠져가지고 바빴으면은 조금 힘들었을 거야, 이런 게.
그리고 만약 여자친구 있었잖아. 그 여자친구가 오빠 팔리게 해봐. 그러면 또 가우디 건축의 느낌이 바뀔 수 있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럼요. 가우디에게 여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는 가우디와 결코 안 되는 사랑이었어요. 유부녀였기 때문에. 그 빼삐단 아가씨가 오빠 좀만 기다려봐 해서 기다렸고 결국 어렵게 그 현 남편과 이혼해가지고 가우디는 기뻤죠. 아, 그럼 나한테 기회 오나? 싶었는데 실상은 어장관리.
보통 여자 아니었네.
신문에 빡 뜬 거야. 빼삐다. 재벌 누가 결혼하다. 가우디 삐러링 마상 시계 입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완전 종교와 건축과 카탈루냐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이라고 알려져 있죠. 자, 이제 여기가 구엘 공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구엘이 좋아했던 그리스 신화를 모티브 삼아서 만든 구조물이다, 이게. 여기에 있는 이 돌, 그거 아시죠? 옛날 의류 브랜드 바람이고 싶어 하는 옴파로스가 옴파로스 이게.
옴파로스.
세상의 중심이란 돌이에요. 카탈루냐가 세계의 중심이고 싶은 건 바램?
근데 여기 갑자기 왜 또 도롱뇽이 나타나는 거야?
이것도 신화에 나오는 도롱뇽이 아니고 뱀이에요. 파이톤. 화재 예방의 신이기 때문에 여기서 물이 흘러나왔어요, 옛날엔 다.
가우디가 좀 어렵긴 어렵다. 왜냐면은 정이 들만 하면 또 도롱뇽 같은 게 나와. <laughs> 타운을 다 짓는데 몇 년이나 걸렸던 거예요?
이렇게 집 없이 요거까지 다 한 거 14년.
14년 동안 돈을 얼마를 썼을까?
근데 망했어. <laughs>
아, 진짜 어떡해. 이 동네가 다 가우디 하나로 먹고 사는구나.
여기 문제가 뭐냐면은 상가들은 그런데 그 뒤에 주민들은 오히려 힘들어해. 여기 학교고 저기 학교인데 환경이 별로 안 좋아 이게.
아, 저 아저씨 뭐야? 떠 있는 거잖아. 얼마 전에 실수로 100유로를 준 거야.
에이.
팁을? 어. 나 10유로인 줄 알았는데 100유로였어. 근데 내가 주고 나서 안 거야. 다시 달란 말을 못 하겠는 거야. 여기는 왜 타일이나 이런 다른 컬러를 넣지 않았어요?
넣을 의도였었어요.
근데 못 넣고 돌아가신 거구나.
못 넣은 거죠. 넣은 부분도 색이 바른 거고.
여기 만약에 그런 타일 넣었으면 되게 멋있었겠다, 더. 완전 가우디스러웠겠다.
자, 지금 보시면은 색깔이 왼쪽하고 가운데하고 좀 약간 다르죠.
네.
어두운 부분이 가우디가 42년 동안 지은 거예요.
네.
밝은 쪽은 후대에 지은 거고.
네.
같은 모양의 탑 4개가 동쪽에 4개, 남쪽에 4개, 서쪽에 4개, 4, 3, 12. 예수님의 12사도. 그 사이에 보시면 조금 더 높이 독수리 있고 황소 있고 4명의 복음저자. 그리고 정 가운데 제일 큰 탑 올라가는 거, 저게 예수님 탑이에요. 그리고 그 탑의 오른쪽에 별 올라온 거, 마리아의 탑. 총 18개 탑이 올라오는 게 공사 끝인 거예요, 이게.
여기 사는 사람들은 뭐야? 가우디분에.
보통 에어비앤비
여기는 집값 비싸겠네요?
여기 비싸요. 놀라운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석상들 모양과 사이즈와 액션이 상당히 디테일해요. 거기에 비밀이 있어요. 가우디는 정말 집요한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석상을 지을 때 그냥 지은 게 아니고 이 할아버지 본떠 가지고 그대로 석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심지어 이 당나귀도 산 당나귀를 마취시킨 다음에 떠서 만든 거죠, 이게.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어른들은 가우디가 부탁하면은 참으면 돼요. 근데 애들 어떻게 해?
애들 어떻게? 애기.
여기 아이, 원래 죽은 아이 석상인데 실제 병원 가가지고 가져온 거죠. 그걸 만든 거예요.
집요한 분이에요. 엄청나게. 가운데 보시면 여기 아버지, 어머니, 아기 예수님. 이게 바로 사그라다, 성스러운, 파밀리아, 가족. 그래서 여기 이름이 성가족 성당 또는 사그라다파밀리아. 왼쪽에 있는 그분들이죠. 동방박사 세 분. 그리고 천사들이 경배하는 거예요. 그 탄생을. 여기가 탄생의 순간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입구 위가 나무예요, 이게. 즉 저희가 들어가는 순간 여기는 숲속이에요, 저희가. 여기서 BGM 쇼! 자, 여기 성당 정 가운데인데 기둥이 올라가다가 가지를 뻗고 있죠. 나무예요, 여기다 이게. 그리고 위에 모습은 약간 숲속 같고. 여기가 이제 완공되게 되면은 남쪽 정문이에요, 여기가. 벽에 있는 글자는 주기도문. 전 세계 말로 다 써 있어요. 한국어는 여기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예. 가운데 이니셜로 AIG가 있어요. 뜻이 뭘까요? AIG.
AIG 생명.
보험회사.
네.
안토니 이 가우디예요.
진짜 AIG 보면서 보험회사 떠올리는 나 자신도 정말 싫다.
잠깐만요. 여기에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동그란 창 보시면 이름이 써 있어요. 여기에 미키 옆에 A.
미키.
킴이 있어요.
힘이네?
김씨예요.
뭐예요? 한국인.
유명한 성인 계시죠? 김대건 신부님. 안드레아 A. 김. 이 창이 다 전 세계 성인들 이름이에요. 아침에는 이쪽이 더 빛나요. 동쪽이. 지금 오후 되면 서쪽이 더 빛나요.
이 컬러가 너무 환상적이야. 이렇게 알고 나니까 아는 만큼 다르게 보이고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새로운 시각, 가우디에 대한 측은지심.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